저는 미가입니다. 저는 주전 팔 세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죄악에 물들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미가서 일 장 이 절 민족들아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귀를 기울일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증인이 되시리니 곧 그의 성전에서 나오시리라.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와 탐욕으로 타락했고 지도자들은 백성을 억압했습니다. 미가서 삼 장 십일 절 그들의 두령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의와 교만을 결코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소망을 약속하셨습니다. 미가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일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많은 이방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집으로 모여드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약속하셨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 예언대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으로 그분께 나아가기를 원하실까요? 미가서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미가서 칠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그들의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믿음을 지키는 자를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 미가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정의와 사랑과 겸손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습니다. 회개하며 믿음을 굳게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